자, 업데이트 되고 나니까 또 몇 달 수정사항 같은 것들이 자꾸 올라오네요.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지상장비. 지상장비 장갑을 관통했을 때 이 차 파편이 제대로 발생하지 않던 버그 수정. 요거는 업데이트하면 수시로 나오는 버그죠. 이번에 뭐 또 있었나 봅니다. 그러니까 킬이 잘 안 나오는 거 있을 겁니다. 아마. 네, 그거 수정했답니다. 업데이트 할 때마다 나와. <laughs> 자, 목표 추적 기능이 탑재된 장비의 레이더 아이콘이 서로 겹쳐 있던, 겹쳐져 있던 버그 수정. 답니다. 목표 추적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나 탐색 레이더가 없는 장비의 방위각이 표시되지 않던 버그 수정. 지상 장비도 뭐 이게 lock on이 잘 안 된다더니 그런 것 같아요. 자, 비엠피투의 특수 무장 또는 대전차 미사일 선택 버튼이 없던 문제를 수정했고요. 이거 지상 장비 문제. 항공기. 현대 전투기의 공중전을 개선하였습니다. 지상 장비를 상대할 때에 관한 정보가 추가되었습니다. 이건 뭐 확인해 봐야 되겠는데. 뭔 소리지? 자, 에이엠엑스는 이번에 이탈리아에 새로 나온 연습기 같은 공격기죠. 타겟팅 포트에 추적 능력이 없던 문제 수정했습니다. 아, 자, 포드의 광학 장비가 아, 이전에 추적한 곳으로 돌아갈 때 추적했던 조준 지점을 지정하지 않던 버그 수정 음, 했답니다. 자, 미그 이십삼 엠엘 몰라 몰드 어, 보조무장 메뉴를 사용하여 동체 하부에 기만체 포트를 장착했을 경우 그 포트가 시각적으로 보이지 않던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예, 추가 포트 어, 안 보이던 버그 수정했답니다. 자, 그 다음에 제이에스 삼십구 에이, 삼십구 씨 그리펜이죠. 어, 스웨덴 그리펜하고 영국 그리펜. 일반적인 선회를 할 때 각속도가 초당 이에서 삼 도 감소하였습니다. 음, 연료량 기준 오십 퍼센트 기준 최대 속도가 마 일 점 이로 증가하였으며 어, 만 이천 미터에서 최대 속도가 마 이 점 영으로 감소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저고도에서 날개 부러지는 현상이 좀 줄어든 것 같고요. 각속도가 초당 이에서 삼 도 감소하였습니다. 이거는 좀 더 잘 돌게 됐다는 말인지 아니면 못 돌게 됐다는 말인지 이건 솔직히 모르겠어요. 네, 그렇답니다. 너무 저고도에서 너무 날개 해먹었는데 그거 좀 바꿨나 봐요. 수 이십칠 주익의 별 표시를 바로 잡았습니다. 이게 다야. <laughs> 기타 장비 선택 메뉴의 장비가 슬롯에 추가되지 않던 버그 수정. 튀니지 그리고 정글 전장에서 강이 잘못된 방향으로 흐르던 버그 수정. 비행 조작 시스템 마운트에 필요한 조작 프리셋을 추가. 로딩창에 있을 때 출력되는 힌트의 가독성 개선. 음, 또 소규모 업데이트 맞다. 중간에 소규모 업데이트 또 하나 더 있었는데 이거 별거 아닌데 뭐 이거 소개시켜 드린 김에 이것도 해서 해드립시다.
데칼을 많이 사용하는 플레이어 여러분들에 대한 여러분들에 한해 다른 플레이어에게 데칼 보이기 옵션이 자동으로 켜짐으로 설정되도록 하였습니다. 아, 데칼을 많이 활용하지 않는 고레벨 플레이어 여러분들의 경우에는 게임 접속 시 팝업창을 통해서 활성화 여부를 선택하십시오. 이제 기본적으로 다른 플레이어에게 게임 내 세계관하고 좀 떨어지는 데칼이 있잖아. 그런 거는 표시 안 하기 기능이 있거든요. 아, 그게 표시되기로 되어 있나 봐요. 음. 자, 그거를 만약에 보고, 보여주기 싫다 싶으면 표시 안 하기로 하세요. <laughs> 별거 아니네. 네, 진짜. 끝.